자, 지금부터는 우리 사회의 어떤 거시적 변화들, 예를 들면 인구의 변화, 또 기술의 변화, 또는 산업 생태계의 변화, 이런 큰 흐름의 변화에 따른 트렌드 키워드들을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라데이션 K라는 키워드입니다. 요새 한국의 이민 온 이민자의 숫자가 아주 급격히 늘었습니다. OECD에 의하면 인구의 5% 이상이 다른 민족으로 구성되어 있을 때 우리가 다민족 국가다 이렇게 규정하는데, 지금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합법적인 외국인만 250만 명이 넘어서요, 명실상부한 다문화 국가로 진입하고 있는 것이죠. 제가 어릴 때는요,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 유례 없이 같은 민족이 한 나라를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아주 예외적인 나라다, 그런 어떤 자부심이랄까, 그런 것이 있었는데요. 그런 자부심이 바뀌어야 하는 그런 시기가 온 것이죠. 요즘 K 아이돌 그룹들이 전 세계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넷플릭스의 다큐멘터리를 보면 전원이 외국인 멤버로 된, 그리고 실제로 곡을 주고 훈련시키는 트레이너 시스템도 거의 외국인들이고, 현지의 엔터테인먼트 회사와 협업을 했는데 알고 보면 그게 굉장히 한국 회사의 한국적인 트레이닝 시스템을 거치고 있는 이런 아이돌들이 속속 데뷔하고 있거든요. 이 사람들은 K일까요? 아니일까요? 그래서 이런 다문화 시대, 또 한국의 문화가 계속 외국으로 수출되는 시대에는 K다 아니다 이렇게 1, 0으로 표현하지 말고 어느 정도 K이다 이렇게 정도를 가지고 얘기하는 것이 맞겠다 싶어서 이제 K라는 개념이 K다 아니다가 아니라 어떤 그라데이션의 연속성상의 한 점일 뿐이다 라는 취지에서 그라데이션 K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라데이션 K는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사람 그라데이션입니다. 여러분, 안산 같은 데 가면 다문화 배경을 가진 친구들이 훨씬 더 많은 학교들이 꽤 많다고 그래요. 충북 음성에도 지금 외국인 비중이 아주 폭발적으로 늘고 있고요. 근데 이건 이제 단지 지금 말씀드린 도시의 특징이라기보다는요, 우리 대한민국이 앞으로 보편적으로 계속 겪게 될 변화다. 또 단순 노동하기 위해서 온 저임금의 이민자들뿐만이 아니라 한국의 수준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아주 고급 인력들도 많이 오고 있다. 그런 취지에서 사람 그라데이션이고요. 두 번째는 문화 그라데이션입니다. 방금 아이돌 그룹 말씀드렸지만 비단 아이돌 그룹뿐만이 아니라 한국 영화가 미국에서 아카데미상을 받는다든지 또는 한국의 시스템이 그대로 외국 가는 경우도 있고요. 제가 몽골의 울란바투르 갔더니요, 한국 편의점에 한국식 문화가 굉장히 현지에서 환영받더라고요. 그래서 이 문화가 통째로 이식되는 경향이고요. 세 번째는 시장 그라데이션이라고 해서 한국에 와 있는 외국인 시장들, 심지어는 요새 그 할랄 푸드를 우리 한국 회사들이 만들어서 수출하더라고요. 한국 그 소비 시장에서는 사실 할랄이냐 아니냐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잖아요. 하지만 우리 음식들이 이제 이슬람 문화에서도 많이 소비가 되면서 할랄 시장을 새롭게 개척하는 그런 경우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일련의 변화를 저희는 그라데이션 K라는 키워드를 통해서 담아내고자 했던 것이죠. 다음 키워드는 페이스테크입니다. 페이스는 얼굴 또는 표정이란 뜻인데요. 여기다가 테크놀로지를 붙여서 페이스테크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게 몇 년 전이었던가요? 서울 시내 버스에 헤드라이트 옆에 눈을 그려놓은 적이 있는데요. 그걸 보고 아이들이 꼬마 버스 타요다! 저거 태워줘요! 막 한번 난리 났던 적이 있죠. 그거 비슷한 겁니다. 얼굴하고는 아무 관계없는 사물을 얼굴처럼 디자인해서 조금 더 친근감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기술을 페이스테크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버스가 문제가 아니죠. 인공지능을 탑재한 각종 로봇들이 우리 실생활에 오면서 길을 안내하고, 또 키오스크가 우리들로 하여금 아주 쉬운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그 안에 얼마나 정교한 기술이 들어간지 우리 잘 모르잖아요. 하지만 얘가 아주 예쁜 표정, 또 즐겁고 다양한 표정을 지어주면 사람들이 훨씬 더 친근감을 느끼고 이런 제품을 쉽게 사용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 기계가 제 표정을 읽는 거지요. 요즘 자동차들은 운전할 때 운전자들의 표정을 읽어서 예를 들어 졸고 있다든지 딴 데를 보고 있다든지 하면 계속 경보를 내립니다. 우리 공항 같은 데서 얼굴만 인식해도 바로 통과할 수 있도록 하는 기술도 계속 범위를 넓혀가고 있죠. 사실 얼굴은 사람들이 다 각자 다르게 가지고 있고 또 표정은 아주 예민한 근육의 변화를 가지고 그 사람의 감정을 읽을 수 있게 하기 때문에 사실 대단히 인간적인 부위입니다. 그래서 기계가 이런 얼굴을 읽어서 그 사람의 신원을 파악하고 또 표정을 읽어서 그 사람의 감정을 파악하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죠. 세 번째는 우리가 이제 원격으로 통신을 할 때 이모티콘 그동안 많이 썼는데요. 이걸 자기 얼굴을 기반으로 해서 상대방과 더 쉽게 소통하는 경우가 늘고 있다. 그래서 이런 세 가지 경우를 전부 합쳐가지고 저희가 페이스테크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페이스테크가 중요해지는 이유는 바로 affordance 때문입니다. Affordance? 이게 뭐냐면요, 사용의 용이성, 직관성 이런 뜻인데요. 여러분 그런 적 있지 않으세요? 외국 호텔에 이제 처음 들어갔는데 커피 머신이 있어요. 그래서 야, 커피 내려 먹자 그러는데 이게 캡슐은 어디에 껴야 되는지, 단추는 뭘 눌러야 커피가 나오는지 막 굉장히 헤맨 적 있지 않으십니까? 이런 건 affordance가 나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반면에 고속도로 운전하다가 어느 출구로 나가야 될지 모르겠는데 분홍색 줄을 그어놨어요. 그럼 요거만 따라가면 내가 쉽게 나갈 수 있다. 요건 affordance가 아주 좋은 거죠. 그래서 affordance란 소비자가 한눈에 보고 해당 사용법을 쉽게 익힐 수 있게 하는, 인지할 수 있게 하는 이제 그런 요소를 말하는데요. 최고의 affordance가 뭐겠어요?
표정과 얼굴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계들이 좋은 표정, 또 정확한 표정, 따뜻한 표정 자꾸 지어내면 사람들이 그 상태를 충분히 이해하고 쉽게 사용할 수 있게 해준다는 거죠. 요새 새로운 기술이 자꾸 생기니까 이걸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몰라서 굉장히 헷갈리거든요. affordance가 갈수록 중요해지고 있는데 그 affordance의 역할을 페이스테크가 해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 키워드는 물성 매력이라는 키워드입니다. 물성이란 말 아시나요? Materiality. 우리가 뭔가를 이렇게 만질 수 있을 때 물성이 있다, 이런 말을 하지요. 그래서 요즘 보이지 않는 것들도 물성을 자꾸 부여해서 소비자들이 실제로 만지고 경험할 수 있게 해줘야 한다 하는 내용의 키워드가 물성 매력입니다. 첫 번째는 이제 컨텐츠 물성화인데요. 영화 같은 거, 우리 항상 영화는 음악 뒤에서 펼쳐지는 이미지를 보는 거잖아요. 요새 영화 마케팅 보면요, 인사이드 아웃 2 같은 경우가 대표적이었는데요. 백화점에 팝업 스토어를 만든 거죠. 가 보면 실제로 그 영화에 나오는 주요 캐릭터들을 물성을 느낄 수 있도록 하고, 영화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거기 생각기차라는 게 있어서 그거 타고 이제 라일리의 마음속을 막 왔다 갔다 하는데, 실제로 그 관람객들이 생각기차를 타고 영화의 주요 장면을 오고 갈 수 있어서 그 영화를 온몸으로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이제 이런 것이 컨텐츠 물성화고요. 두 번째는 브랜드 물성화도 있습니다. 사실 브랜드라는 게 우리가 제품으로 보기 전에는 좀 추상적인 느낌이잖아요. 근데 이런 브랜드를 느낄 수 있는 팝업 스토어들 굉장히 많이 만들고요. 요새 되게 인기 있는 게 굿즈입니다. 그래서 브랜드가 갖고 있는 여러 특성을 굿즈로 만들어서 제공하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기술 물성화입니다. 우리가 기술을 실제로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것이죠. 인공지능이 대표적인데요. 인공지능은 사실 컴퓨터에 GPT야 뭐에 대해서 대답해줘 이렇게 이제 질문을 넣으면 사실 우리 예전에 해오던 검색하고 그렇게 차이가 느껴지진 않아요. 하지만 요즘은 로봇이라는 물성을 통해서 실제로 대화하면 우리가 컴퓨터로 대화하던 것과는 굉장히 다른 기분을 느끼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AI 기술이 물성화되는 로봇 이야기할 수 있고요. 네 번째는 조직 철학의 물성화입니다. 말이 좀 어렵지만 아주 쉬운 거예요. 요새 사옥을 지을 때는요, 그 조직마다 가지고 있는 어떤 철학이 있는데 그 철학을 조직 구성원들이 좀 느낄 수 있도록, 특히 JYP나 하이브 같은 엔터테인먼트 회사들은 그 아티스트들 또 거의 직원들 이런 분들이 서로 계속해서 연결되고 소통하고 만날 수 있도록 이렇게 건물 자체를 그렇게 설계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조직 철학을 물성화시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 물성 매력이 중요해지는 걸까요? 우리 어린아이들을 보면 일단 뭐든지 더럽고 위생적이지 않아도 만지려고 하고요. 손에 잡히면 무조건 입으로 가져가고, 물성을 느끼고자 하는 인간의 본성은 아주 원초적이라는 것이죠. 근데 현대사회는 어떻죠?
자꾸 언택트화하고 개념화하고 함으로써 우리가 물성을 느낄 수 있는 기회는 오히려 줄어들었다. 그러니까 이 갭이, 지체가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이 지체를 메울 수 있는 것이 바로 물성 매력이다 하는 것입니다. 지난 여름 정말 더우셨죠. 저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이렇게 9월 중순 넘어까지 더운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보통 쳐서 8월 말 지나면 또는 18월, 15월 광복절 지나면 선선하다. 그래서 긴팔 옷도 입고 그랬는데요. 지금 뭐 책을 종료할 때가 9월 중순이었는데 그때까지도 정말 뭐 열대야 최고 기록을 세웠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기후의 변화를 반영한 키워드가 바로 기후 감수성입니다. 방금 24년의 여름 이야기를 드렸지만 이런 기후변화가 정말 남의 일이 아닌 나의 일이 되고 있어요. 우리가 그 전까지만 해도 기후변화는 북극에 북극곰이 살 곳이 없어졌어요. 뭐 투발루 섬이 잠기고 있어요. 사실 우리 일은 아니죠. 그런데 아닌 겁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냥 여름을 나기 어려워졌고요. 아마 이번 겨울에도 또 어떤 기상이변이 있을지 너무 걱정이 된다. 그래서 만든 키워드가 기후 감수성이라는 키워드입니다. 기후 감수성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는 소비가 바뀐다 하는 것이죠. 요새 과일들, 열대 과일들이 오히려 나타나고 추운 데서 재배되는 과일들 또는 한류에서 잡히던 어류들이 잡히지 않으면서 오징어가 자취를 감췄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비즈니스도 바뀌죠. 특히 음식과 관련한 푸드테크 비즈니스가 굉장히 각광을 받는데요. 아까 이제 과일 재배가 달라지고 있다. 예전에 아열대 지방에서 자라던 과일들도 새롭게 이제 재배할 수 있게 되고요. 여러 가지 직접 날씨에 영향을 받는 산업이 변화가 계속된다 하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사실 날씨 문제는 모든 구성원이 공평하게 다 같이 받는 문제이기 때문에 정책적인 문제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공공정책도 바뀌어야 한다. 특히 이제 그동안 우리 복지 개념을 얘기할 때 굉장히 경제적인 측면에서 많이 접근했었거든요. 근데 이런 혹독한 기후변화는 경제적 약자들에게 더 가혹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기후 바우처라든지 이 기후의 가혹함을 좀 사회 구성원들이 좀 나누어 가질 수 있는 그런 새로운 개념의 복지 정책도 필요해졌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기후와 관련된 키워드들이 중요해지고 있는 가운데 저희가 감수성이라는 용어를 쓴 이유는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남의 문제가 아니다. 내가 실천하고 내가 해결해야 될 나의 문제다 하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서 감수성이란 말을 사용했습니다.
다음 키워드는 공진화 전략이라는 말입니다. 말이 좀 어렵지만 듣고 보면 참 쉬운 키워드예요. 모든 생물은 환경 변화에 따라서 얼마나 잘 진화하느냐, 적응하느냐에 따라서 그 성패가 갈렸죠. 우리 인간도 호모사피엔스도 아마 잘 진화해온 사례일 겁니다. 산업도 마찬가지죠. 환경이 급변하는데 애초에 자기 고집을 버리지 않는 기업들은 결국은 쇠퇴하고 있고요. 환경 변화에 따라서 계속 진화해오는 회사들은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근데 앞에 공이란 말을 붙였죠. 함께, 영어로 co. 그래서 co-evolutionary strategy, 이게 공진화 전략입니다. 예전에는 우리 회사가 잘하면 돼요. 그 애플 같은 회사가 대표적인데요. 애플은 자기 생태계가 굉장히 확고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애플 걸 사용하지 않으면 뭐 다른 어떤 제품과도 잘 호환되지 않죠. 그래서 막대한 부를 창출했는데 이게 더 이상 통하지 않게 됐습니다. 일단 미국이나 유럽 정부에서 반독점 제재를 계속해서 가하고 있고요. 또 인공지능 시대가 되면서 애플도 혼자 해결하지 못하고 주변과 같이 손을 잡아야 되는 그런 경우가 많아졌죠. 자동차를 예를 들면 옛날에 휘발유 넣고 다니던 엔진 자동차들은 우리 회사 자동차 잘 만들면 돼요. 그래서 우리 차가 쟤네 차보다 좋아요. 이렇게 광고하면 됐는데 전기차가 나오면 얘기가 달라지죠. 예, 충전 시스템을 같이 공유할 수 있어야 되고요. 자율주행이 되는 각종 데이터를 같이 모아야 되고요. 차를 요새는 폰으로도 많이 조정을 하니까 핸드폰과도 원활한 교류가 이루어져야 되죠. 그래서 이제 경제 시스템은 혼자 잘해서 되는 시스템이 아니다. 함께 잘해야 된다. 그런 취지에서 우리가 공진화 전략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내용으로는 이렇게 네 가지 단계를 만들고요. 첫 번째는 아주 애플처럼 폐쇄적이었다가 어느 정도 제한된 파트너십을 이뤄서, 얼마 전 삼성과 LG가 파트너십을 이루어서 되게 화제가 됐었는데요. 그런 식으로 파트너십을 이루기도 하고, 그 다음에는 협력망을 이루기도 하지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떤 제품이 나오기 위해서는 그 부품을 조달하는 공급 조달 시스템이 되게 중요해지는데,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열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공진화 생태계를 이루어서, 소프트웨어나 IT 쪽에서는 아주 흔한 개념인데요. 독점적이고 폐쇄적인 생태계보다는 항상 개방적인 생태계가 훨씬 더 번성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 산업의 흐름을 이렇게 보면 결국은 공진화를 잘해온 생태계가 항상 승리했다. 이런 개방경제의 시스템 속에서 가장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전략은 공진화 전략이다 하는 것이 이 키워드의 내용입니다.
예, 제가 이렇게 해서 트렌드코리아 2025의 스네이크 센스에 해당하는 10가지 키워드를 아주 간략히 설명드렸습니다. 어쩌면 아우, 설명이 너무 간략해서 좀 아쉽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텐데요. 뭐 유튜브에서 제가 간단히 설명했을 뿐이고요. 실제 이 개념이 뭐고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하는 힌트를 얻으시려면 저희가 굉장히 다양한 소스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책이 있지요. 책 읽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서점에서 책을 구매해 물성을 느끼며 읽으셔도 되고요. 이 책은 저희가 오래전부터 이북 전자책 형태 또 오디오북 형태로도 늘 발매를 해오고 있습니다. 오늘 강의 같은 걸 조금 더 충실하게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이 컨텐츠를 여러 플랫폼에서 각각 플랫폼의 특징에 맞게 전부 수정해 가지고 새롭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목적과 사용하시는 플랫폼에 맞게 저희 트렌드코리아 컨텐츠를 선택하셔서 시청하시면 아마 2025년을 맞는데 훨씬 더 다양한 영감과 힌트를 얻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많이 기대해 주세요.